축축했던 빨래가 시간이 지나면 뽀송뽀송해집니다. 빨래를 축축하게 했던 물은 어디로 간 걸까요? 한번 자세히 살펴봅시다. 먼저 세상은 물체로 가득 차 있고 물체는 물질로, 물질은 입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입자란 아주 작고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의 작은 물체를 뜻합니다. 입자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입자 모형을 통해 나타내면 이해가 쉽습니다. 여기 물이 사라지는 과정을 입자 모형으로 나타낸 그림이 있습니다. 액체 상태의 물 입자들이 끊임없이 운동하는 중간에 일부 입자들이 떨어져 나가게 되는데 이 현상은 상대적으로 입자가 떨어져 나가기 쉬운 액체 표면에서 일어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증발이라고 합니다. 증발의 예시로는 빨래가 마르는 것, 바닷물로부터 물을 증발시켜 소금을 얻는 염전, 감을 말려 곶감을 만드는 것 등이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물은 여전히 수증기 형태로 존재한다. 운동이 활발한 입자가 액체 표면에서 떨어져 나와 기체로 변하는 현상을 증발이라고 한다입니다. 지금까지 권쌤과학이었습니다.